입니다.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경주시 시내버스 입석과 좌석의 요금이 다음 달부터 같아지게 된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경주시 시내버스 요금 칠월 일일 영 시부터 일반 천오백 원, 청소년 천이백 원, 어린이 팔백 원 이렇게 입석 좌석 구분 없이 동일하게 요금이 적용이 됩니다. 현재 입석버스는 일반 천삼백 원, 청소년 천 원, 어린이 칠백 원, 좌석버스는 일반 천칠백 원, 청소년 천삼백 원, 어린이 팔백 원인데 이렇게 되면은 입석 요금은 일반 기준으로 최대 이백 원 인상이 되고 좌석버스 요금은 이백 원 인하가 되는데요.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입석버스 이용객이 좌석버스 이용객보다 두 배 이상 이렇게 많은 것으로 나타나면서 사실상의 시내버스 요금 인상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.
네.
다만 이 그 요금이 통합이 되더라도 교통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종전대로 오십 원 할인 적용은 그대로 진-, 그대로 받습니다.
네. 입석과 좌석 버스 요금을 동일하게 받는 이유가 뭘까요?
경주시에서는 한 네 가지 정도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. 먼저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 향상을 위해서라고 합니다. 그 요금을 조정할 경우에 시내버스 수입금은 연간 칠억 삼천구백만 원가량 증가를 하게 되는데, 어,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금이 증가하는 만큼 경주시가 시내버스 회사에 지원하는 그 보조금 총액은 줄일 수 있다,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.
네. 관련해서 시내버스 회사가 경주시에 지급하는 재정 보조금은 그럼 연- 연간 얼마나 됩니까?
그 시내버스 회사에 경주시가 그 지급하는 보조금 총액이 올해 한 이백억 정도라고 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게 <clears throat> 시내버스 좌석버스 요금을 통합을 하면 그 시내버스 회사의 수익금이 연간 한 칠억 삼천구백만 원가량 증가가 되니까, 어, 이 금액만큼 보조금을 적게 줄 수 있다.
네.
그러니까 이백억에서 칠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를 줄여서 이제 보조금이 나갈 수 있게 된다, 이런 설명인데요. 어, 현행 요금체계에서 <clears throat> 시내버스 회사의 연간 수입 총액 추정액은 입석이 팔십이억 오천만 원, 좌석이 오십삼억 육백만 원, 합쳐서 백삼십육억 천육백만 원 정도. 그리고 이렇게 변경한 요금을 적용할 경우에는 입석이 구십오억 칠천만 원, 좌석이 사십칠억 칠천육백만 원, 이렇게 합치면 백사십삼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는데, 어, 그 결과적으로 보면 <clears throat> 입석 수익금은 연간 십삼억 이천육백만 원 증가하고 좌석 수익금은 오억 팔천칠백만 원이 감소하니까 이 차액 그 결과적으로 칠억 삼천구백만 원의 그 시내버스 회사 수입 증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 경주시의 분석입니다.
네. 네, 이렇게 수익이 향상되는데 어, 통일 요금제를 적용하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까?
일단 경주시에서는 시내버스 수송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, 이렇게도 주장을 하는데요. 그 입석버스는 주로 시내 지역, 좌석버스는 그 농촌 읍면 지역 위주로 운행을 하는데, 그 노선 운행에 따른 입석, 좌석 중복 지역이 다수 발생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중복되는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입석버스를 선호하고 좌석버스를 기피하는 현상이 있는데, 이번에 통합요금을 적용을 하면 어, 이런 그 좌석버스 기피 현상을 줄일 수 있어서 시내버스 수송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, 이렇게 설명도 하고, 또 하나 읍면 지역이나 보문관광단지, 불국사 등의 노선에는 주로 좌석버스가 많이 운행이 돼서 이 상대적으로 읍면 지역 주민들이 도심권 지역보다 많은 요금을 부담하는 결과를 초래, 초래를 하는데, 이 통합요금을 적용을 하면 이런 읍면 지역 주민들의 요금 불평등 해소를 기대할 수 있다, 이런 설명도 하고 있고, 또 시내버스 기본 요금에만 적용되는 이 국가유공자 교통복지카드 혜택, 이걸 좌석버스까지 확대하는 그런 효과도 거둘 수 있다는 것이 경주시의 설명입니다.
네, 이 통일 요금제 적용이라고 강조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요금 인상이라는 분석도 있죠?
그렇습니다. 이게 이제 표현을 이렇게 쓰면 그 이제 시내버스, 좌석버스 요금이 같아지니까 시민 삶에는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아니냐, 이렇게 이제 오해하기 십상인데, 실제로 따져보면 입석버스 이용자가 좌석버스 이용자에 비해서 두 배 이상 훨씬 더 많습니다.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결국 입석버스 요금은 최대 이백 원 올리고 좌석버스 요금은 이, 그 최대 이백 원, 그 참 입석버스 요금은 최대 이백 원 올리고 그 좌석버스는 이백 원 내린다고 하지만, 이게 이백 원 올리고 이백 원 내려서 그 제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워낙 입석버스 이용자가 많은 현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다수의 시민들이 요금을 더 많이 부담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 요금 인상이다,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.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서민가계 부담 가중되는 것도 피할 수 없다, 이런 지적도 나오는 것이고, 이게 실제 통계로도 보면요, 작년 일 년 동안의 그 버스 이용객 통계를 봤더니 입석 버스의 경우에 일반 오백육십구만 사천 명, 청소년 백십삼만 명, 어린이 이렇게 합치면 한 육백구십오만 칠천팔백 명이 되는 데 비해서 좌석 이용객은 일반 이백삼십팔, 이백팔십삼만, 청소년 사십삼만 삼천구백 명, 어린이까지 포함해도 삼백삼십일만. 그러니까 이 입석버스가 그 좌석버스에 비해서 이용객들이 두 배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납니다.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요금 인상이다, 이런 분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.
네, 김정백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